자, 반갑습니다. 가정법 제2탄 두 번째 시간이에요. 2탄 두 번째 시간. 좋아요와 구독. 아, 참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어쨌든 지울게요. 살짝 이렇게까지 말하는데도 안 하는 놈들 있죠. 좋아요와 구독. 오케이. 자, 두 번째는 뭐냐면요. 자, 아까는 우리가 그 if가 있는 가정법을 중심 봤더라면 if가 들어가지 않거나 들어가더라도 사실 아주 약하게 있는 그런 놈을 좀 볼게요. 일단 대표적으로 I wish 가정법입니다. I wish 가정법. 사실은 이게 I wish 가정법이 지문에는 안 나왔어요. 그런데 알고 있으면 좋죠. 왜냐하면 다른 과에는 나와 있거든요, 이게. 자, I wish나 I wished, 주어 wish, 주어 wished, 그 다음에 가정법이 나오는데 뒤에 가정법 과거나 가정법 과거 완료의 형태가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일단 가정법 과거의 형태와 과거 완료의 형태는 머릿속에 이미 저장이 돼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해를 좀 쉽게 갈 수 있거든요. 자, 가정법 과거라는 건 쉽게 말하면 말로 한번 해볼게요. 주어 다음에 일반 동사의 과거나 비동사는 were, 혹은 would, should, could, might 다음에 뭐가 나오면 원형 나오면 가정법 과거의 모양이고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주어 다음에 had pp 혹은 would, should, could, might, 우스꾸마 다음에 have pp가 나오면 가정법 과거 완료 모양이랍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wish나 wish 다음에 이런 게 나왔을 때 뭘 의미하는 걸까요? 가정법 과거를 쓰게 되면은요. 자, 기준과 같은 시점에 일어난 일을 말하고 싶을 때 과거 완료는 기준보다 한 시제 앞일 때 이걸 써요. 한 시제 과거일 때. 자, 그거는 뭐 귀가 있고 눈이 있다라면 뭐 어떤 게 질문이 나올 것 같아 도대체? 기준이 뭐야? 라고 했죠. 기준이 뭐야? 기준 그 있잖아요. 왜 얼굴 시커매가지고 빠박 이렇게 그렇죠. 예, 그 기준 말고요. 예? 그 기준 말고. 자, 이 기준이야 여기. 아이고, 요 앞에 있는 wish나 wished가 기준 시제야. 오케이? 이게 기준이야. 그러니까 요 wish 시점과 같은 시점에 일어난 일을 상상 소원하고 싶어? 그럼 과거 완료. 이 wish보다 하나 앞서서 나타난 걸 쓰고 싶어? 과거 완료 쓰란 얘기야. 예를 들어 볼까요? 자, 뭐 이런 거예요. I wish 바라는데 I were 뭐 a bird 한번 해볼게요.
새가 되고 싶다는 얘기죠? 그럼 뭐 너무나 뻔한 얘기지만 나 새가 되고 싶어요란 말 뒤에 보시면 were가 나왔으니까 가정법 뭐란 얘기죠? 그렇죠. 과거겠죠. 그럼 언제 새가 되고 싶어 했을까를 우리가 생각해 볼 때 가정법 과거는 위에 나와 있지만 기준과 같은 시점, 기준과 같은 시점, wish와 같은 시점에 새가 되고 싶어 하는 거야. wish 시점이 지금 뭐예요? 현재죠. 아, 얘 지금 현재 새가 되고 싶어 하는 거구나. 이런 말인 거죠. 자, I wish I had been a bird 됐어요. 새가 되고 싶어. 근데 가정법 과거 완료가 나왔어. 그러면 하나 앞서 있다는 얘기거든요. 이 wish보다는 하나 앞서 있어. 그럼 뭐죠? wish 현재고 하나 앞서 더 과거로. 그럼 뭐야? 과거에 새가 됐으면 라고 한 거죠. 이해하시겠어요? 자, 속성 코스이기 때문에 다음 과정으로 볼게요. 이제 이게 계속 나왔었죠? As if. 아주 단순한 내신 시험에서는 as if 쓸래, even if 쓸래를 물어보는 이런 단순 문제도 있죠. 뜻에서 차이가 있잖아요. Even if는 비록 뭐뭐일지라도 even though, although, though와 같은 의미. As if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완전 다른 거죠. 그렇죠? 뜻이 달라요. 자, as if 가정법이라고 보통 얘기하죠. 자, 좀 지우고 한번 가보자. As if도 똑같아. 마치 뭐뭐인 것처럼. 뒤에 가정법 과거가 나오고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쓸 수 있어. 물론 책에도 뭐도 있냐면 여러분 Grammar Focus 보시면은요. 학교에서 배운지 모르겠는데 무조건 가정법만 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룰 수 없는 일에 대한 상상 소원을 나타내고 싶으면 가정법을 쓰란 얘기고요. 이게 그 다음에 그냥 단순 직설법이 나올 수도 있어. 그래서 마치 지가 뭔 것처럼 얘기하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가 타노스인 것처럼 얘기해. He talks as if he were Thanos. 그게 뭐야? 절대 타노스가 아닌데, 그치? 뭐 as if he is Thanos. 마치 타노스인 것처럼 얘기하네. 가정의 분위기는 안 들어가는 거야. 뭔지 아시겠어요? 그쵸? 이럴 수도 있어. He talks as if he knew everything. Knew. 가정법 과거죠. 전혀 모른다는 뜻이야. 전혀 모르는데 아는 척하고 있어. 근데 he talks as if he knows something. 그러니까 뭔가 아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진짜 알 수도 있는 것 같고. 자, 가볼게요. 그러면요. 가정 과거를 쓰시게 되면 기준과 같은 거고 똑같아. 가정 과거 완료 쓰게 되면은 기준보다 하나 앞선 거 똑같아. 위에 뭐랑 같은 거야? wish 가정법이랑 똑같은 거죠. 기준은 뭐야? 요 앞문장이야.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 He talks. 그 사람 얘기하고 있지. 마치 다 아는 것처럼. 갑자기 과거형을 써.
He knew everything. 모든 걸 아는 척 얘기해. 그럼 가정법 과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가정법 언제 쓰라고 써? 보통 이룰 수 없는 일에 대한. 그러니까 이건 쉽게 말하면 아는 것처럼 얘기하네. 그 말은 안다는 거 모른다는 거야. 쥐뿔도 모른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러면 had known을 한번 써볼까요? 가정법 과거 완료죠. 자, 위의 문장 가정법 과거 썼을 때는 이 talks와 같은 시점에 일어난 거죠. 그러니까 언제 아는 척했다는 얘기야? 언제? talk와 같은 시점, 즉 현재. 그렇죠? He didn't know anything이니까 doesn't know anything이니까 he doesn't know anything이겠죠. 쥐뿔도 몰라요. 근데 had known을 쓰게 되니까 가정 과거 완료잖아요. 그렇죠? 그럼 하나 더 과거야. 하나 더 앞서 있는 거야. 그럼 뭐겠어요? talks보다 하나 앞서 있어. 현재보다 하나 앞섰어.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언제 아는 척했다는 얘기야? 과거에. 그쵸? 그러면 actually, as a matter of fact, in fact, he doesn't know 혹은 he didn't know. 그렇죠. didn't know로 가라는 얘기죠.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제가 말한 거는 as if 때문에 이런 가정법이 나올 수 있고 가정법이 아닐 수도 있어. 그러니까 요 문장 있죠. 그러니까 이건 저자의 마음인 거야, 지금. 요 문장과 이걸 비교해 보세요, 이제. He talks as if he knows something. 이렇게 했어요. 뭐야 이거? He knows something 했어. 위의 문장에서는 가정법을 썼기 때문에 쥐뿔도 모른다라는 100% 확신해서 그냥 아, 전혀 몰라. 저 새끼 좀 찐따야 이런 말이고요. 밑에는 아는 척 하긴 하는데 알 수도 있을 때 뭐 이런 식의 뉘앙스가 풍겨 있는 거죠. 이건 직설법의 분위기죠. 가정법은 아니죠. 단순하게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as if 다음에 무조건 가정법만 나오는 건 아니라는 얘기죠. 이해해 주셔야 되고, 자, 오늘 main focus 중에 하나였던 메인 테마 중에 하나였던 without 가정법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까지만 할 텐데 without은 전치사입니다. 그러니까 뒤에 명사가 와요. 같은 게 뭐가 있어요? but for예요. 그쵸? 이렇게 그러면 명사가 없다면 이런 말입니다. 뒤에 뭐가 나올 수 있어요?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가 나올 수 있죠. 물론 위치상 이 주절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without 앞에 여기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정확히 말하면 주절을 따라가는 거야. 자, 가볼게요. 만약에 여러분 without 명사, but for 명사, 뭐뭐이 없다면 나왔는데 절로 고쳐라 이런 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뒤에 뭐 정확히 말하면 뒤 앞이 아닌 주절에 먼저 확인하세요. 뒤에 먼저 확인해. 가정 과거가 나왔어? 그럼 얘를 뭘로 고쳐? 아까 우리 공부했죠. If 이게 똑같은 가정법 과거 형태 were not for가 이해하시겠어요? 자, 여기를 먼저 확인하는 거야. 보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가 나왔어. 그럼 이거 뭘로 고칠 수 있어?
If 이게 똑같은 과거 완료야. Had not been for. If it had not been for. If it had not been for. 우리 어디까지 갔어? 그래서 이거를 결국 뭐 하는 것 같지? If를 생략하는 도치형까지 해봤지. 그치? 생략시킨 게 뭐가 돼? Were it not for였죠. 그쵸? 밑에는요. 생략시키니까 had it not been for였죠. 이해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조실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연습을 계속 했던 거야. 이해하시겠어? 이게 오늘 배웠던 거죠. 뭐 좀 더 있긴 하지만 본문에 나왔던 윈거 위주로, 그러니까 2년 전 여러분 선배들이 봤을 때는 앞에 Grammar Focus의 문법 내용도 물어봐서 상당히 많은 걸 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어쨌건 내지 않습니다. 참 신기하게도요. 그래서 오히려 상당히 뭐라 할까, 8과의 가정법이지만 가정법을 8과에서만 내는 게 아니라 7과나 6과에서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시험 때 뭐 했죠? 수업 때? 이 전과의 핵심 내용이었던 이건 가정법은 아니에요. 이거 기억나세요? It seems나 과거일 땐 seemed죠. That 주어 동사 이거 고치는 연습했죠. 요 주어가 앞으로 갔을 때 seem이 알맞게 내려오죠. Seems일 수도 있고 과거면 seemed가 될 수도 있어. seem 따라가는 거야. 현재라면은 주어가 누구냐에 따라서 seem의 수도 결정적이겠지. 그 다음에 to 쓰고 동사 붙이는 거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렇죠? 야, 말 나온 김에 이거까지 하자 그냥. 안 되겠다. 이게 여러분 이게 되게 조심해야 될 부분이야. 그냥 가면 안 되고 한번 볼게 이거. 자, it seems that 뭐인 듯해. 예를 들어서 it seems that he loves Hyori 이렇게 나왔어. 고쳐볼게. He가 앞으로 가는 거지. He, 3인칭 단수네. 똑같이. 그러니까 seem에 뭐가 붙겠어? 그대로 s가 붙겠지. 얘가 이렇게 수일치했어. That을 뭐로 바꿔? to로 바꿔. Loves 붙여. 뭘로 가? 그냥 love야. 야, to 다음에 loves 붙이면 찐따지, 찐따. He seems to love Hyori. 됐어? 그런데 장난을 한번 쳐볼게. 이거 어때? Loves가 loved로 한번 바꿔볼게. 자, seem은 현재인데 that절 이하의 love는 loved란 과거야. 어떻게 될까? 요 문장을 빨간색 한번 고쳐볼게. He 그대로 앞으로 가. 어쨌든 seems야. 그러니까 seems로 그대로 쓰는 거야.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seemed였으면 seemed로 갔을 거야. 자, 그 다음에 to 붙일게. To love 들었으면 정말 이거는 이거 좀 아닌 거야. 얘가 지금 과거고 앞은 현재야.
가령 예를 들어서 얘는 had loved라는 과거 완료고 앞은 seemed야, 과거야. 그러면 love가 앞서 있는 거야, seem이 앞서 있는 거야? Love가 한 시제 더 과거로 앞서 있는 거지. 하나 더 앞설 때는 어떻게 표시하냐면 그냥 무조건 have pp야. Have loved야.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 이게 had loved로 나왔기 때문에 have loved로 간다는 게 아니야. 단순하게 loved고 seem이라는 현재 이걸 표시하기 위해서 have loved를 가는 거야. 그러니까 저는 바꿔 말하지만 이 문장을 다시 원위치로 시키는 거를 여러분이 연습을 많이 해둬야 될 것 같아. 그래서 한번 봐볼게. 이런 거야. 자, the man seemed to have watched it. 뭘 봤어요? 아, 그냥 풋볼 게임에 쓰려고 했는데 길어가지고 watch it으로 할게 그냥. 이거 it seems that으로 고쳐볼게. 자, 일단 가봐. Seem 현재형이야. 가주어 it 쓰고 seem을 썼어. 그런데 일단은 위에는 the man이었지만 지금은 뭐야? it으로 바뀌었으니까 수일치 차원에서 seems가 되겠지. 그 다음에 다시 이제 that으로 가는 거야. That을 썼어. 이렇게 it 됐어 됐어. 자, 지금부터가 문제야 이제. To have pp를 썼죠. 그러면 요 주절에 있는 seem보다는 하나 더 과거였단 얘기잖아. 그걸 표시했다는 얘기니까 seem 현재보다 하나 더 뒤로 가면 뭐가 되는 거야? 과거 시지 뭐 그냥. 그치? 자, 앞에 있는 주어 다시 들어가 원위치 시켜. The man, 그렇죠. Watched it 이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하나만 더 해볼게요. 아, 이렇게 했는데까지 안 나오면 진짜 아, 참 이러면 안 되는데. 자, 요건 어때요? The woman 이번엔 seemed로 한번 해볼게. Seemed to have 그냥 뭐 seem to have loved 아, 뭐 Mr. Ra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알죠? 분석을 한번 해보세요. 당황하지 마시고 볼게. 일단 과거야. 그리고 to have pp로 나왔어. 하나 앞서 있다는 얘기야. 자, it that은 일단 기본 프레임은 씌워두고요. Seemed였죠? 그건 seemed로 가는 거야 그냥 이렇게. That 됐죠? The woman 집어넣어.
The woman. 자, 지금부터 문제 이제. 동사의 시제를 설정해야 돼. Seemed보다 하나 앞서 있기 때문에 to의 pp를 썼으니까 seemed는 과거고 얘보다 하나 더 앞서 있으면 뭐가 되는 거야? 대과거 아니야? Had 뭐겠어? Loved지. 이해하시겠어? Had loved Mr. Ra. 이런 식으로 갔던 거야. 알겠어? 연습 좀 해야겠지? 그치? 자, 동영상 오늘 새벽에 보기는 쉽진 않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수요일날 좀 보세요. 알았죠? 30분만 봐. 버스에서 봐. 걸어다니면서 봐. 정류장에서 버스 기다리면서 봐. 알았어? 쉬는 시간에 이렇게 노닥거리고 떠들지 말고 그냥 보고 있어. 알았니? 전교 1등 나와야 된다. 알았지? 승리하세요. Stay victorious.